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자, 우리 믿음중고차에서 가져오면 빠르게 판매되는 가성비가 너무 좋은 중형 세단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뉴 SM5 신형 2.0 LE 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이게 이제 완전 무사고입니다. 2011년 1월식이고 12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스마트키, 내비, 전동, 열선 시트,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고요. 사고가 1도 없는 완전 무사고, 누유 없죠. 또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 없죠. 블랙박스, 코일 매트, 일출보험, 출고 점검, 많은 혜택까지 드리고 있는데요. 예, 오늘 이거 완전 최저가 얼마에 드리냐면요, 350만원의 최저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광택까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네, 휠도 양호하고요. 타이어도 지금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측면에도 지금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기본 썬팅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도 휠도 깨끗하고 뒤 타이어는 한 8, 90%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지금 외부에 잠깐 세워놨더니 먼지가 살짝 올라왔습니다. 그거 이해 좀 해주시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제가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충분한 여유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네, 약간 휠은 약간 좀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스마트 버튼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연식이 있으니까 사용감은 있지만 관리는 나름대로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게 좋은 게 완전 무사고예요. 누유까지 없을 정도로 또 관리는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제가 뒤쪽에 와봤고요. 가죽 시트, 밝은 브라운 가죽 시트 상당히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이제 쿠션감도 상당히 괜찮고요. 자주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바닥에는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요 스마트 버튼 누르시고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전동 시트하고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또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앞쪽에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시면 시동 아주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키도 지금 두 개가 보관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열선 시트가 이제 조수석에도 열선 시트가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게 고급형이기 때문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데 이것도 확인해 가지고 안 되면 어떻게 드린다고요? 블랙박스 2채널 신품으로 무상으로 장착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제가 바로 키로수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12만 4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완전 무사고예요. 또 오토 라이트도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좋은 게 사고가 1도 없다는 거고요. 또 누유도 없고 관리가 나름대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지금 열어봤고요. 이 차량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고가 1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까지 전혀 없습니다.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300만원대 사실 수 있는 가성비 너무 좋은 중형 세단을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뉴 SM5 신형 2.0 LE 고급형 모델을 안내해 드려 봤고요. 이 차가 2011년 1월식이고 12만 킬로에 사고가 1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누유도 없고요. 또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죠. 블랙박스, 코일 매트, 일출보험, 출고 점검 많은 혜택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300만원대 중형 세단을 찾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5만 대가 넘는 차량 중에서 최저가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믿음중고차.com 사이트 들어가시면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요, 땅끝마을 어디라도 집 앞까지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량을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폐차 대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150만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